문제는 무한등비급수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무한등비급수는 첫 번째 항하고 우리가 닮음비만 구하면 끝나는 것이겠죠. 우리가 먼저 A1, B1, C1 제한을 구해보겠습니다. 이것은 일단 이렇게 중점끼리 이은 이 바닥에 선들이 있을 수 있겠죠. 중점끼리 이은 바닥에 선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길이를 현재 A라고 두게 되면 이 길이는 현재 2분의 A가 있고 2분의 A가 있는 거니까 여기는 이제 2분의 루트 2의 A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이 길이와 이 길이의 관계는 이것이 무게중심을 이었기 때문에 이것이 2대 1이죠. 2대 1이니까 길이는 3분의 2의 길이가 될 수 있죠. 첫 번째 면적이 현재 전체 면적의 절반입니다. 현재 2분의 1의 면적 S가 되는데 길이가 3분의 2가 됐기 때문에 자, 길이 비율이 현재 길이가 1대 3분의 2가 되기 때문에 넓이의 비율을 보게 되면 넓이의 비율은 1대 9분의 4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첫 번째 면적은 2분의 1 S에다가 9분의 4를 또 곱해야 되겠죠. 그럼 S1이라고 하는 것은 9분의 2의 S라고 하는 우리가 결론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항은 그래서 이제 9분의 2 곱하기 35가 되는 것이죠. 9분의 70이 첫 번째 항이 될 수 있죠. 9분의 70이 첫 번째 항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현재 1-r분의 a가 되면 되는 것이죠. 자, 닮은 비는 현재 첫 번째과 두 번째 사이의 닮은 비가 현재 우리가 9분의 2가 되는 것이죠. 이것이 닮은 비가 될 수 있습니다. 공비는 9분의 2가 되겠죠. 위아래 9를 곱해주게 되면 밑에는 7이 되겠고요. 위에는 70이 되는 거니까 정답은 10 이렇게 나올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10입니다.